스포츠와 e스포츠를 더욱더 재밌게 노는 포털 우주와 함께하는 꿈의 빅매치 우주배 2000 MBC 스타리그 승자조 4강전 경기를 보고 계십니다. 자, 앞선 1부에서 변은종 선수와 조용호 선수와의 저그 대 저그전 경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승자조 결승에는 조용호 선수가 올라가게 됐습니다. 정말 두 선수의 경기 한 치 앞도 못 내다보는 상황에서 결국은 조용호 선수가 안개 속을 뚫고 승자조 결승에 먼저 안착을 하게 됐습니다. 참 놀라울 뿐입니다.
네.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조용호 선수가 한 자리 갔고요. 변은종 선수는 이제 다시 최연성 선수와 리턴 매치를 갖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경기가 펼쳐지기 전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게릴라 퀴즈, 우주배 6000 MBC 게임스타리그 게릴라 퀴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아시는 분이 올려주시면은 매주 한 분께 추첨을 통해서 애플에서 제공해드린 아이팟 셔플 MP3 플레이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ww.우주.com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자료와 함께 정답을 여러분께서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정답 올리시면 되겠고요. 자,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문제입니다. 변은종, 조용호 선수의 모든 리그 총 상대 전적은 얼마일까요? 라는 것인데요. 일단 오늘 경기가 펼쳐지기 전의 상황을 여러분께 묻는 겁니다. 예선전과 이벤트전을 포함해서요. 그리고 두 번째 문제입니다. 마재윤 선수 MBC 게임 스타리그 데뷔전의 상대는 누구였을까요? 라는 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www.우주.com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선정을 통해서 MP3 플레이어 드립니다. 자, 이제 오늘의 두 번째 경기를 펼칠 선수들인데 이 선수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승자조 결승전 경기가 저그 대 저그전, 저저전이 될 수도 있고 저그와 프로토스의 경기도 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두 선수를 만나보도록 할까요? 마재윤 선수, 박정석 선수입니다. 자, 마재윤 선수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욕심 생기죠?
예, 욕심이 생길 겁니다. 생애 첫 메이저 대회 4강을 노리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마재윤 선수 상대가 프로토스의 영웅이라고 불리는 박정석 선수라고 할지라도 일단 이겨내고 조용호 선수가 기다리고 있는 승자 결승전으로 올라가고 싶은 생각이 많을 거예요. 대프로토스전 5승 3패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마재윤 선수 62.5% 승률, 4승 21의 승률 3위에 마재윤 선수, 아직까지 박정석 선수와는 맞붙은 적이 없어 눈을 지그시 감아보는 마재윤. 자, 박정석 선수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영웅이 되기 딱 좋은 상황입니다.
네.
어쨌든 여기까지 살아남았습니다. 박정석 선수 프로토스 유저로서 유일하게 생존해 있는, 그야말로 영웅토스라는 닉네임이 왜 붙었는지 다시 한번 증명해 줄 수 있을 만한 여러 가지 여건이 조성이 되었습니다.
네. 네.
박정석 선수 최근 경기 페이스나 MBC 게임 내에서의 그 대저그전 성적이 그렇게까지 상당히 좋은 건 아니에요.
예.
하지만 뭐 전체적인 어떤 이벤트전 포함 어느 정도 성적을 놓고 봤을 때는 괜찮은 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또 승자조에서 승승장구하고 있는 그런 기세가 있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마재윤 선수가 최근 무서운 기세를 보여주고 있다거나 하나 좋은 경기 펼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자, 두 선수 경기 관전 포인트입니다. 마재윤 선수, 박정석 선수 데뷔 이후에 처음으로 이제 맞붙게 되었습니다. 승자조로 승자 결승에 진출해서 조용호 선수와 패자는 희훈 선수와 맞붙게 되어 있습니다. 자, 관전 포인트까지 짚어봤고요. 박정석 선수가 승리를 거두게 되면 승자조 결승에서는 KT 매직엔스가, 패자조에서는 지오팀끼리 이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고, 반대가 되면 이제 팀이 바뀌어서 경기를 펼치게 되는 그런 묘한 상황도 발생이 되게 되죠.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예.
네.
그리고 제가 박정석 선수의 데이터를 잘못 보고 있었네요. 예, 대저그전 성적이 가장 좋습니다.
예.
예, 17승 12패, 58.6%의 타종족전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네요.
네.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이 두 선수가 이제 경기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전장을 만나보도록 하죠. 네오 레퀴엠입니다.
이 네오레퀴엠에서의 승부가 마재윤 선수에게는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재윤 선수 네오레퀴엠을 제외한 오늘 사용하는 맵에서는 대프로토스전 2승, 레이더 설트 2에서는 대프로토스전 2승 뭐 이런 식의 아주 괜찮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네오레퀴엠만큼은 지금 대프로토스전 1승 3패 성적을 거두고 있는 데다가 박정석 선수가 이 맵에서의 대저그전 성적이 좋고 또 레퀴엠이 네오 버전으로 바뀌면서 프로토스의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는 그런 그 모습이 있기 때문에 마재윤 선수 이 맵에서 만약에 박정석 선수를 그런 분위기에서 꺾게 된다면은 굉장히 힘을 얻으면서 자신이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레이더 설트에서 경기를 끝내버리는 그런 모습도 보여줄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마재윤 선수 첫 번째 경기를 가장 또 준비를 많이 해왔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런가 하면 박정석 선수는, 예, 따낼 건 따내야겠죠.
그렇죠.
자, 1라운드 경기가 되겠습니다. 마재윤 선수, 박정석 선수의 첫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자, 마재윤 대 박정석, 박정석 대 마재윤 선수의 경기다. 마재윤 선수는 지금까지 이윤열, 전태규를 꺾고 이 자리에 왔고요. 박정석 선수는 김정민, 김민구 선수를 누르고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두 선수의 처음 첫 대결이 되겠습니다. 상대 전적 이제 누가 어떻게 써 나아가느냐가 두 선수 손에 달려있습니다. 박정석 선수와 마재윤 선수 첫 번째 경기, 그 전장은 네오 레퀴엠입니다. 여러분을 네오 레퀴엠으로 초대합니다.
12시에 마재윤 선수가, 9시에 박정석 선수가 놓였습니다. 일단 대각이라고 볼 수 있는 위아래나 좌우는 아닙니다. 자, 12시와 9시.
네. 마재윤 선수가 전태규 선수와 경기를 할 때도 이 네오레켐이 두 번째 경기로 위치를 했었는데, 그때도 이 3시와 6시 자리에서 결국 zealot 그리고 probe rush에 저글링들 많이 잃어가면서 앞마당 파괴되고 그래서 결국 경기를 패했던 기록이 있거든요. 여러 가지로 아픈 기억이 많은 전장이기 때문에 제일 많이 준비를 해왔으리라는 예상, 다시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마재윤 선수 MBC 게임 스타리그에 혜성같이 나타나 경이의 신인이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예, 경력이 오래된 게이머들을 상대로 승승장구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 결국에는 막 그 김정민, 이병민, 예, 이 두 테란에게 벙커러시 그리고 또 초반을 노리는 어떤 도박적인 플레이에 계속 연전 연패하면서 결국엔 탈락을 한 그런 기록이 있거든요. 그 이후에 심기일전에서 재차 이 MBC 게임 스타리그 왕좌에 도전하고 있는 것이라고 봐도 무방한데 어쨌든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예.
네.
마재윤 선수 프로게이머 활동 역사상 최고의 기회라고 예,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은 정찰을 통해서 박정석 선수 진영 확인하면서 spawning pool 먼저 갑니다.
네. 9, 10게이트 같죠, 지금. 예, 두 번째 게이트를 늘리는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까지 생각을 해보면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위치 정도라면은 분명히 저 정도의 게이트를 바탕으로 해서 zealot push가 가능하죠.
네.
예, 상대방에게 저글링 꾸준하게 생산하게 해놓고 자기는 가스 가면서 일단은 corsair로 타이밍 한번 뺐고 그 다음에 01업, 그 다음에 발업된 타이밍에 완벽하게 밀어버리는 이런 좀 뭐 약간 오리지널틱한 어떤 프로토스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박정석 선수도 참 오랜만에 지금 예, 절호의 기회를 잡은 거죠.
네, 그렇죠.
과거 그 KTC 투어 시절에 이윤열 선수와 결승전을 치른 경험이 있긴 합니다만 그때 아쉽게도 예, 이윤열 선수에게 완패를 당하면서 준우승에 머물렀었고 그 이후에는 MBC 게임 스타리그에서 모습을 꽤 오랫동안 드러내지 못했었어요. 그래서 박정석 왜 MBC 게임에서 왜 이렇게 부진한가 뭐 이런 것에 대한 성토의 목소리도 꽤나 많았는데
예.
네.
이번 시즌에서는 유일하게 살아남은 예, 그러니까 MBC 게임 스타리그 최고의 프로토스의 자리에 올라섰단 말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최강 종족이 이번 시즌에선 프로토스임을 증명하고자 하겠죠.
네.
예, 일단은 one zealot 그리고 저글링들이 마주칩니다.
예, 영웅이 되기에는 정말 뭐 이미 혼자 살아남았기 때문에 그 자체로도 영웅이 될 수 있는데, 더 큰 영웅이 될 수 있을 만한 아주 좋은 자리가 됐어요.
자, 일단
예.
아, 예.
zealot이 출발을 못했어요, 제대로.
이 신경전이 정말 저그와 프로토스의 예, 경기를 지켜보는 재미입니다.
예. 자, 일단 3zealot 그냥 달려가는데요.
자, 난입을 해버렸는데요.
본진 생산되는 zealot.
예.
자, 일단은 zealot 3zealot 달려갑니다.
예, 이 6저글링도 사실 본진 안에 깊숙이 난입해봐야 별로, 예, 이득을 볼 만한 여지는 없기 때문에 이 진출한 병력들을 양방향에서 공격해 잡아먹는 것이 지금 마재윤 선수에게 가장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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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후속 zealot 출발을 했고요.
예, 그러나 뭐 박정석 선수가 그런 의도를 알고 뒤쪽에 후속 zealot이 도착을 할 때까지 저 3zealot이 꾸준하게 살아남고 저글링을 잡아먹게 된다면은 마재윤 선수는 압박 제대로 받을 수밖에 없죠.
네네.
또 zealot이 당도하는데요, 지금.
자, 마재윤 선수 빈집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일단 그 정도로 저글링으로 이제 싸우지 않고 뒤쪽으로 돌아가는 액션을 보여주면은 박정석 선수가 좀 소심한 플레이를 할 수 있기 마련인데, 네.
아, 예. 예. 자, 샌드위치, 샌드위치, 샌드위치!
zealot 3개가 그냥 앞쪽으로 달려가 버렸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당장 샌드위치 공격을 할 만한 그런 여건은 아니에요.
예.
예, 입구 지역에 3zealot이 저렇게 딱, 예, 자리를 잘 잡고 있고, 아무래도 저글링 규모가 약간 부족한 감이 있기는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마재윤 선수는 한 두 번쯤 숨을 고르면서, 예, 참아야 됩니다.
네.
그리고 박정석 선수도 지형, 예!
자, 드론과 함께!
예!
드론과 함께!
야, 이거는 드론을 찍을 만한 여건도 안 되는 것으로 지금 생각이 되거든요. 드론이 안 잡힌 상태에서 이렇게 zealot들이 섬멸을 당하면, 야, 이거는 안 좋아요.
Zealot 둘! Zealot 둘! Zealot 하나!
썩 좋지 않습니다.
Zealot 전멸!
야, 이거는 마재윤 선수의 기지발이가 빛을 발한 거고, 박정석 선수에게는 안 좋은 소식이죠.
예! 앞마당 가져갑니다. 그러면서 마재윤! 아, 네.
사이버네틱 코어나 포지가 이미 올라가 있는 상황이었으면은, 예, 완성이 된 상황이었으면은 박정석 선수에게 그렇게 나쁜 상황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네.
이제 포지 올라가고, 이제, 예, 가스 채취 들어갔거든요.
네. 자, 지체 없이 또 zealot 출발시키는 박정석!
야, 지금 드론도 딱딱 붙어 있는 것이 지금 마재윤 선수 플레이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데, 아, 다시 돌아와 보는 zealot입니다. 자, 포지 완성됐고요. 코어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무런 뭐 업그레이드 없이 지금 zealot이 무언가 활동을 하기에는 그다지 좋지 않은 그런 상태예요. 상대 저글링이 이미 speed up이 되어 있는 상태고, 예, 본진 twin hatchery에서 또 저글링 꾸준하게 생산할 수 있을 뿐더러, 예.
네. 걸립니다. 걸립니다. 꾸준한 정찰을 통해서 김민구 선수의 경기를 이겨낸 박정석 선수가 일단 정찰 probe 걸립니다. 자, 코어가 거의 완성 일보 직전. 그리고 포지가 돌아갑니다.
아, 근데 포지가 돌아가기 시작한 시기가, 썩 좋진 않아요.
예.
예, 좀 늦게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감이 있거든요.
네.
상대방은 지금 드론 충분히 채우면서 지금 테크 트리를 밟아나가는 과정에 있어서도 전혀 트러블이 없단 말입니다.
hatchery 3개.
예.
예. hydralisk den 올라가고 있는 마재윤. 자, 일단 칼자루를 자기의 칼을 집어 넣어야만 되는 박정석 선수입니다.
예.
물론 테크 트리가 다 보유되고 난 이후에 박정석 선수의 움직임을 주목해 볼 필요는 있지만
예, probe 또 잡힙니다. 자, 계속 압박감을 늦추지 않고 있는 마재윤.
공일업 기다리면서 앞쪽에다가 캐논 공사 미리 해놔서 상대방이 lurker로 조이는 범위가 예, 줄어들게끔 만들어 놓고.
사거리 돌아갑니다.
자, 예.
지금 뭐 아둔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사거리 돌아갑니다, 그냥.
Zealot Dragoon 러쉬인데요.
예, 앞마당 쪽을 마치 가져가는 듯, 예, pylon을 저 언덕 위에다가 지어놓고, 그 다음에, 예, 본진 안에서는 그냥, 예, 3게이트에서 zealot dragoon 지금 모으는, 그래서 공일업 타이밍에 한번 상대방의 앞마당 쪽을, 예, 강하게 노려보는 이런 플레이를 하네요, 박정석 선수가.
네.
네.
자, dragoon 모으고 있는 박정석.
네. 병력의 종류와 숫자를 들키지 않는 것이 진짜 중요하죠, 지금 같은 경우는. 만약에 그런 기습적인 공격을 노린다면은.
네.
8Dragoon 정도의 사정거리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그 시기에 예, 박정석 선수는 승부수를 띄워볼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아, 이렇게 뭔가 다른 생각이 있는 것처럼. 자, 그런데!
아이고, 예.
아, 들어왔어요!
자, dragoon 돌아가면서 dragoon이 쌓이고
야,
이러면은, 예.
있구나!
이게 진짜 크네요. 예, 이거.
예, sunken colony 또 늘어나죠. 이렇게 되면은.
자, dragoon이 쌓이고 있구나. 우리 zealot 기초 출발.
네.
예, 말씀하신 대로.
아, 예. 3 게이트웨이인 거 확인했고, Cybernetics Core에서 빙빙빙 뭔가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걸 파악을, 예, 하지 않았습니까?
야. 네.
파악 당한 박정석 선수는 더 이상 시간을 끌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공격 가야죠. 예. 이게 여기서 승부를 띄워야 됩니다.
예. 자, 그런데 저글링 6시 일단 들어오는 상황. 여기 신경 쓸 바가 아닌 박정석 선수 떨어지는 것 같다.
이게 공격력 1단계 업그레이드가 되어, 예, 이제 좀 되게 되면은, 예, 아직 안 된 것이, 예, 약간 문제이긴 한데, 공격력 1단계 업그레이드만 아주 타이밍 좋게 된다면 앞마당 그냥 밀겠는데요.
안 됐어요, 아직! 공일업 됐습니다, 공일업 됐습니다!
예, 공일업 됐습니다. zealot이 아직 다 남았습니다.
자.
아, 그런데 러커가 나오거든요?
Sunken colony! 예. 아,
Lurker가 나오거든요? 옵저버는 없어요.
네.
아, Dark Zergling 또!
아, 뒤를 쫓습니다. 자, 컨트롤 막아보고 있습니다만은.
아, 이거는 막혔습니다!
야, lurker!
막혔어요!
네, dragoon 숫자가 아직까지 많기 때문에, 예, lurker 침투 최대한 막아주고, 자, photon cannon이 앞마당 쪽에 지금 지어지고 있나요?
자, 박정석 컨트롤 통해서, 예! 자, 그런데,
안 지어지고 있네요.
아, 예, 아니에요, 예.
dragoon 안 잃었습니다. 일단 아직까지는.
예.
자, lurker 뒤를 쫓고 있는, 박정석 선수!
자, 로보틱스부터 먼저 올렸네요.
그렇다거나 하나, 예, Spire도 이미 완성해 드론 타격이 그렇게 심했던 것도 아니고 저그는 3 hatchery입니다.
네.
예.
네.
이쯤 되면 robotics facility 올리는 거 파악을 하고 난 이후, 예, 마재윤 선수는 부드럽게 대응할 수 있거든요.
네.
저글링 뮤탈.
네.
예. Mutalisk Zergling 조합은 Dragoon Reaver를 상대로 상당히 효율이 높죠.
이미 mutalisk는 찍힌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예, 박정석 선수가 당장 뭔가 이거 또,
예. 이거는 못 이겨. 이거는 못,
파고들어,
야,
아!
뿔뿔이 흩어지고 있는 dragoon!
예.
이렇게 또 dragoon 숫자가 줄어들게 되면 상대가 지금 mutalisk 공격을 예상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네. 아, 컨트롤 해주고, 자, 캐논 쪽으로 까요. 캐논 하고 있습니다만은 데미지가 있습니다. 피해가 있습니다.
네.
박정석 선수 그래도 dragoon 숫자 잘, 줄이는 거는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마재윤 선수가 전혀,
아, 예. 박정석 선수 상황이 많이 좋지 않네요, 지금.
마재윤, 예, 무섭습니다.
예, 나오기 시작하죠, 뮤탈리스크.
mutalisk 이제 휘젓고 다니겠죠?
네. 저 mutalisk 어느 정도 모이기 시작하면 상대방이 앞마당 쪽에 nexus warp하는데 성공을 거뒀다고 하더라도 probe가 정말 일을 못하게끔 한 개씩 잡아주는 이런 컨트롤, 박성준 선수가 잘 보여주는, 예, 그런 식의 컨트롤도 분명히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은 앞마당이 완성조차 안 된 박정석 선수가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예. 박정석 선수, 말씀해주신 박성준 선수의 그런 경험이 있지요.
예. 네.
야, 저도 와서 딱, 아. 저런 것들이 분명히 멀티 활성화 시기 지연의 효과를, 예, 가져다 주는 거고, 예.
예, 이렇게 또, 예.
예, 지나가면서 한 개씩 또 잡아주면서 이 동안에 저그는 또 다른 공격을 준비할 수 있을 뿐더러 다른 곳에 멀티도 지금 계획할 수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박정석 선수는 어쨌든, 예, 최대한 방어에 성공을 하든가 아니면은, 예, 공격 한 번을 제대로 성공을 해서 상대방의 지금 보유 병력과 함께 다 앞마당을 밀어야 됩니다.
자, 예, 올인입니다.
공격 한번 제대로 들어갔어, 자!
올인이에요. 예. 옵저버 있고 lurker 있는 건 그냥 옵저버를 보면서, 예, 제거하고 dragoon 저것으로 뚫어버린 다음에 이기겠다. 아, 못 뚫으면 내가 진다라는 거 안다라는 게 박정석 선수의 생각입니다.
네.
아, 그런데 들어가지 예.
근데 시간을 끌면, 예, 승산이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앞마당의 힘을 저그만 받을 뿐 프로토스는 무력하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muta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예.
리버 준비하는 건가요? robotic support bay까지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하늘에는 mutalisk 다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다 잡아내면, 예.
리버까지, 예, 리버까지 기다려서 승부수를 띄우겠다는 생각으로 보이는데, 글쎄요, 그것이 갖춰져서 나올 때쯤에서는 더 다수의 저글링 뮤탈리스크가, 예, 보유가 될 텐데,
네. 그래서 지금 mutalisk를 잡기 위해서는 어쨌든 dragoon 숫자를 잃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dragoon을 살리기 위해서 상대방의 저글링을 없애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리버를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저글링 힘을 무력화시킨 다음에, 야,
아,
예,
이거는 왜 굉장히,
들어옵니다.
병력 쌓이지 못하게 하겠다는 생각인데, 이거
들어옵니다.
예,
상당히 좋은 선택이었거든요!
저글링과 mutalisk가,
야!
엄청나게 공격적인 판단.
야, 예!
예. 예, 박정석 선수가 무언가를 생각하기도 전에 지금 이렇게 들어와서, 예, 병력 줄여주는 판단 나쁘지 않죠.
정신 못 차리게 해줬다.
네.
자, 리버 나와요.
많아요! 뮤탈리스크, 예!
scarab 없어요. Scarab 없어요. Scarab 없어요.
자, 지금 나가야죠, scarab이.
뮤탈리스크도 많아서!
Scarab! 자, 저글링을 치웠어요. 저글링 치웠어요.
하지만
예.
하지만,
뮤탈리스크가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리버가 운명을 달리할 것 같네요. Scarab, 싸워, 쏘시고. 아, 예.
야,
Scarab 둘 치웠습니다만, scarab 못하고 잡힙니다. 또 한 번.
mutalisk는 그대로, 예, lurker 한 기가, 예, dragoon이 앞쪽으로 올라오지 못하게끔, 예, 그렇게 또 대치를 하고
네.
지금 마재윤 선수가 공격적인 플레이를 보여준 건, 야, 진짜 좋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있고,
물론 기다려도 기다려도 분명히 자신에게 유리한 게 맞기는 맞았습니다만, 그래도 상대방의 유닛이 계속 쌓이게 되면 전투가 갖는 변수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
야.
예.
계속 지금 전투를 유도하고 있는 마재윤 선수!
소모전하면 이기거든요.
예, 아, 뒤로 빠져야만 되는 박정석!
몰래 멀티라든가 앞마당 확장기지도 없는 상태에서의 박정석 선수이기 때문에, 예, 지금 이런 식으로 mutalisk가 달려들어서 상대방 병력 다 잡아주고, 또 병력 모이고, zergling mutalisk 또 모이면은 계속 들어와서 병력, 예, 줄여주고, 이러면은 박정석 선수가 할 게 없습니다.
네. 네.
저 lurker 하나가 또 대단히 껄끄러워요, 지금.
예.
예.
네, 봤죠.
병력이 없어요.
자,
이제 뭐 또 튀어나온다고 하더라도 그의 배가 되는 mutalisk와, 예, 저글링이 달려 들어올 거기 때문에, 아, 이건 이길 수가 없겠네요.
아, 이거 여기서 경기 정리될 것 같은데요, 예.
아, 러커는 잡혔습니다만 병력이, 이거,
이걸 못 막습니다.
scarab을 하늘로 쏠 수 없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GG.
GG, 박정석, GG! 마재윤 무섭습니다. 마재윤 선수, 박정석 선수에게 먼저 1패를 안겨줍니다. 참 깔끔합니다.
예, zealot 위주로 two gateway zealot 위주로 하드코어 zealot push를 하는 그런, 예, 프로토스를 상대로는 과거에 뭐 장진남, 장진수 형제가 보여줬듯이, 예, 그런 식의 운영을 하는 것이 확실히 더 효과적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마재윤 선수가 해가지고 온 것 같고, 그 방식을 적용을 해서 네오레퀴엠에서, 예, 박정석 선수의 하드코어 zealot rush, 예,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무마시키고 난 이후에, 예, 굉장히 공격적인 운영으로 결국 KO를 시키는 그런 마재윤 선수의 모습이네요. 자신이 항상 그 연패를 당하고 있던, 그러니까 패배수가 많던 네오레퀴엠에서 당당하게 또 이 마재윤 선수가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이후의 전장에서는 확실히 또 박정석 선수를 분위기상으로 압도할 만한 가능성이 높아졌거든요.
그렇습니다.
하드코어 zealot rush에 맞대응하는 마재윤 선수의 경기 운영이 너무 좋았습니다. 절대 무리하지 않고 6저글링이 빈집을 막 들어가서 뭐 two zealot, probe 소수 뭐 이런 것들에 막히고 저글링 잃고 막 우왕좌왕하는 것이 아니라 여유를 가졌죠. 공격적인 위치에서 저글링은 배치되어 있고 계속 왔다 갔다 신경전을 해주니까 박정석 선수가 어느 한 플레이를 딱 선택해서 그것으로 끝까지 밀고 나가기가 좀 애매했습니다.
네.
그리고 입구 지역에 오질럿이 홀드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것을 뚫어내는 마재윤 선수의 선택 또한 상당히 좋았고요.
선택.
그 이후에 경기 운영은 만점이었습니다.
네.
예.
자, 1라운드 네오레퀴엠에서 마재윤 선수가 승리를 거둬갔습니다. 자, 이제 2라운드는 레이더스2입니다. 잠시 후에 2라운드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